이 대 일로 리드하고 있는 밤사단에서 일단은 저렌을 골랐는데 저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급하게 대타 투입한 야놀자 팀 저프. 일단 위치는 서로 종족도 똑같고 위치도 서로 이제 서로 서로 같기 때문에 이제 좀 차이가 있다면 그나마 이 드론 이 링 컨트롤로 이 토스를 얼마나 좀 잘 match up 해주냐, 토스는 이 저그를 어떻게 대치를 하냐, 좀 이 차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네요. 일단은 미니 선수는 칠드, 네, 드라테크를 탄다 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파서치 가지고 있는 네, bigbear(P) 선수입니다. 미니님은 아마 서치를 안하고 게이트 짓고 서치를 가던가 게이트 짓고 좀 천천히 부유하게 게임 분해, 진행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은 람쥐님은 오버풀, 이쪽은 십이 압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왜냐면은 열한 시가 저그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굳이 이 저그의 압박을 안 받거든요. 아, 그냥 십이 풀, 네, 십이 풀을 선택합니다. 이게 뱀파이어가 생각보다 러쉬 거리가 길어서 대각에서 여섯 시, 열한 시 저그인 거 확인했으면 저가 십이 압을 과감하게 선택해도 되긴 했거든요. 이러면서 투 게이트 올려주고 있고요. 일단은 양쪽 선수 다 빌드는 동빌드입니다. 그 저그 토스는 동빌드, 저그만 이제 오버풀 대 십이 풀. 이러면서 일단은 아직 가스는 안 올라가고 있고 양쪽 다 질러 찍으면서 일단 넘어가거든요. 근데 rOdeO 선수가 지금 가스를 조금 늦게 팠어요. 어, 이러면서 그냥 sunken까지 이렇게까지 조금 쫄 필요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저그 기분이 그렇게 많이 안 나빠요. 이 람쥐 선수가 원래 빌드가 좀 먹혔기 때문에 기분이 조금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거든요. 이러면서 그냥 hatchery 지어주면서 온일이 따라가 주면은 larva 차이가 안 납니다. 네, larva 차이가 한 하나 정도? 한두 개 정도? 근데 대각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막 엄청 큰 차이는 없어요. 결국에는. 이러면서 sunken까지 변태해주고 있어서 로데오 선수가 살짝 많이 안전하게 하는 상황입니다, 현재. 그러면서 투질 나오고 있어요. 아, 네. 저그를 막을 생각이네요. 미니님은. 이 저그를 틀어, 입구를 틀어 막으면서 드라테크 넘어가면서 이제 드라로 게임 운영을 하겠다 이건데, 근데 이게 지금 로데오 선수나 bigbear 선수가 이렇게 쪼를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은 이렇게 수비적으로 할 거면은 토스가 테크를 빠르게 타던가 혹은 저그가 테크를 빠르게 타야 되는데 양쪽에서 다 지금 그렇게 테크 건물을 안 타고 있어요. 이러면 일단 zealot은 나와줘야 돼요. zealot은. 일단은 이쪽에 시야가 없기 때문에 zealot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드라가 나옵니다. 이 드라 나오면서 overlord 죽으면 이제 완전 람지님 쪽이, 네, 야놀자 팀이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올 것 같네요. 네, 이러면서 드라가 나오기 시작했고 사업도 찍혔기 때문에 이제 lair가 찍혔거든요. 로데오 선수. 근데 lair가 조금 많이 늦어져서 네, 코어는 이제 올라가고 있고, 이러면 그냥 토스 미니님이 말한 대로 이 dragoon으로 zealot 때려주면서 시간 벌다가 드라만 쌓이면, 근데 일단 토스 zealot 위치를 몰라요. 일단 overlord 두 개 다 잡혔고요. 이러면은 일단 ling으로 zealot 위치 확인했습니다. 일단 다섯 시는 절대 못 나옵니다. 네, 다섯 시는 절대 못 나오고, 이러면 이 bigbear 선수가 이 구질로 이득을 많이 봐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가스 챔버 올려주고 있어요. 방업 찍나요 혹시? 네, 일단 진짜 람지 선수도 안전하게 sunken도 박아주면서 지금 침착하게 시간만 벌어주면 돼요. 이 사드라가 도착만 하면은 결국에 이 zealot은 아무것도 못하고 죽거든요. 이제 probe를 비비지도 않고 probe는 그냥 빼주는 것, 이 probe래 드론도 비비지도 말고 만약에 그냥 가만히 자원 캐다가 죽지만 않게 하면 됩니다. 네, 죽지만 않게 그냥 쭉 빼주는 게 좋아요.
이제 이러면서 그냥 일곱 시 토스를 향해서 달리면 됩니다. 왜냐면은 이 오질럿이랑 같이 있는 이 링을 저그 입장에서 절대 뚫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야놀자 팀 쪽에서는 일곱 시 쪽으로 그냥 달리면 돼요. 이러면서 네, 말한 것처럼 뮤탈 수비 해주고 있고, 이쪽은 아직 사업이 안 찍혔기 때문에 아, 이러면서 이 게이트도 다 깨지고 막말로 이 게이트 두 개만 깨고 빼도 됩니다. 야놀자 팀은. 근데 게이트를 다 깨고 길목을 다 뚫은 다음에 링 난입하면서 아마 게임을 끝내지 않을까 싶거든요. 이 병력들은 지금 이 링 다 이제 뮤탈 나왔기 때문에 뮤탈 나온 거 봤거든요. 일곱 시 죽이러 가면 돼요 그냥. 어, 일단은 야놀자 팀이 지금 네 번째 매치 팀플 가져올 확률이 많이 높아요 현재. 네, 그렇죠. 링 어차피 이 뮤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 정면을 완벽하게 틀어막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질럿으로 수성 링 수비해주고 후속 드라로 뮤 수성해준 다음에 이 링은 일곱 시를 달리면서 일곱 시 뚫면 되거든요. 네, 지금 들어갑니다. 토스 야놀자 팀. 네, 이렇게 bigbear(P) 선수를 죽이러 갑니다. bigbear(P) 선수가 아직 드라 사업도 안 됐고 병력이 질럿도 다 먹혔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네, 이렇게 야놀자 대 밤사단 스크림 사 경기 팀플 밤사단 팀 쪽에서 아쉽게도 네, 패색이 많이 지쳐졌습니다. 네, 일단은 야놀자 팀 쪽에서 상당히 빌드를 되게 잘 샀어요. 테크도 잘 올리고 저거 압박해주면서 테크 건물을 빨리 올리면서 테크를 빨리 타줬기 때문에 이 드라를 네, 밤사단 쪽에서 수비적으로 게임을 진행을 한 거에 비해서 조금 많이 아쉽긴 했어요. 왜냐면 수비적으로 진행을 할 거였으면 테크 건물이라도 빨리빨리 올려줬어야 되는데 이 테크 건물도 잘 제대로 못 줘줬기 때문에 네, 일단 rOdeO 선수가 어떻게든 좀 컨트롤하면서 끝내려고 하는데 미니 선수가 들어가 오면서 네. 아, 네. 근데 이게 지금 현재 그 뭐 아까 중간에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야놀자 팀에서 베리 선수가 갑자기 연락 두절이 되시는 바람에 살짝 대체 선수가 급하게 투입되면서 이렇게 진행됐다는 점. 네.
네, 지지가 나오면서 네, 이 대 이 스코어로 오 경기 진행합니다.